쪼갠 걸 한번 올려볼게요. 반포기를 올렸는데요. 이 킬로그램가 넘는겨? 와, 이 점 삼 킬로그램. 와, 대박.
한 이백오십 고지 가까이 돼요.
아, 여기가 이백오십입니다. 저는 아까 백오십이라고 했는데.
예, 삼, 예. 아니,
이게 절인 배추인데 잘 절여진 배추는 어떤 상태를 보고 알 수 있을까요? 이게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배추 보러 왔어요. 신덕면에 왔어요. 고랭지 배추 보러 왔어요. 묻지 마세요. 배추값 묻지 마세요. 들깨 아줌마가 알려드릴게요. <laughs> 좋아라. 안녕하세요, 들깨 아줌마. 아니, 조금만 흔들어 보려고 그랬는데, 아니 이렇게 좋은 배추를 보니까 또 들깨 아줌마가 아주 또 흥분 상태가 되었습니다. 기분이 좋아서요. 여기는요, 제가 살고 있는 임실 신덕면이란 곳인데요. 여기가 해발 백오십 미터? 해발 여기가요, 고랭지 배추가 이렇게 많이 재배하는 곳이래요. 제가 임실에 살지만요, 저도 귀농한 사람 중이라 임실의 지역을 곳곳을 몰랐던 거예요. 고랭지 배추가 이렇게 많은지는 저도 최근에 알게 돼서요. 냉큼 달려보고서 이렇게 배추의 작황 상태들이 좋은 걸 보고 제가 또 한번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배추가 올해 다들 아시죠? 작황 상태를 되게 안 좋았잖아요. 고온 다습한 환경으로 인해서 무름병도 오고 녹음병도 오고 또 거기다가 중, 시월 중순에 또 서리까지 내리는 바람에 배추잎들이 그냥 노리노리 이렇게 때깔이 초록초록 해야 되는데 어, 때깔이 너무 좋아서 제가 아니 도대체 어떻게 키우셨으면 남들은 작황 상태가 안 좋은 그 배추들인데 여기는 이렇게 좋은지 제가 좀 이따가 그 대표님 만나가지고요 꼭 물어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 대표님은요, 이 배추 농사에 한길 이십 년을 쭉 배추 농사를 지으셨대요. 배추를 이렇게 지으시고 또 가공, 어, 공장을 설립하셔서 절임 배추까지 하신다고 하네요. 또 이십 년 동안 절임 배추를 또 하셨으니 배추를 절이는 비법을 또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시겠어요? 제가요, 대표님이 어디 계시냐면 제 머리 뒤에 여기, 여기가 대표님이 계신 가공센터라고 해요. 그래서 거기를 가, 가시면 아마 지금 열심히 배추를 절구시고 계실 건데요. 그 현장을 가서요, 제가 절임 배추를 어떻게 잘 절일 수 있는지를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자, 들깨 가족 여러분, 자, 출발! 따라오세요. 자, 드디어 대표님이요, 배추밭에 출동하셨어요. 여기서 제가 낱낱이 여쭤봐도 되겠습니다. 지금 배추를 수확을 하시는데 저도 어떻게 하는지 배워야 되겠어요. 저는 또 배추 농사는 초보잖아요. 들깨 아줌마라서. 자, 어.
제가 한번, 한번 뽀개볼게요. 아무나 무작정 해서 제가, 제가 한번,
자, 배추, 배추 들고 오십니다. 와.
한번 내가 쪼개보고,
한번 쪼갠데. 잠깐. 자, 이거는 진짜 클로즈업에서 봐야 돼.
예.
자, 배추 한번 쪼개 봅니다.
야, 소리가 다르네.
와.
우와. 야, 배추 진짜 때깔 보소, 때깔 보소.
이렇게 해서,
자, 배추 보셨어요? 때깔?
자, 반포기 이제 키로수를 이제 갖고
야. 응. 쪼갠 걸 한번 올려볼게요. 반포기를 올렸는데요. 이 킬로그램가 넘는겨?
예.
와, 이 점 삼 킬로그램. 와, 대박. 그러면 한 포기에 지금 오 킬로그램가 넘는다는 소리네요.
예, 기본이,
대표님 이거 한번 올려보세요. 그러면 배추에 적절한 제일 좋은 잘 크게 성장한 게 보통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예요?
예, 예, 평균이 사, 오 킬로그램 정도 지금 나가는 거예요.
평균이 아, 사, 오 킬로그램 정도요? 아니, 대표님 제가 조금 전에 먼저 와서 이게 밭을 봤는데, 아니, 배추 때깔이 어쩌면 이렇게 초록초록하냐고.
예, 기본이. 예. 예, 이게 이제 그 기술이 좀 필요하고,
아니, 그 비술 들깨 아줌마한테만 좀 알려주시면 안 돼?
이게 저, 알라면 한 이십 년 정도 농사를 돼야 노하우가, 예, 예.
응. 그러니까 제가 안 그랬어요. 좀 전에 우리 대표님은 배추 인생 이십 년 가셨다고 하셨거든요. 아니, 다들, 어, 어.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해도 솔직히 알아듣기 힘들고요. 예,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영양 영소를 이렇게 요소 요소 필요할 때마다 줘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올해 무름병 때문에 아주 난리 난리였잖아요.
예, 이제 그런, 이제,
그러니까 대표님 같은 밭에 무름병이 안 오진 않았을까요? 아, 몇 평 그래도 왔, 왔죠.
예, 오죠. 예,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근데 확 확산되지 않고 이렇게 조금이 왔던 게 배추의 영양 상태가 좋고 이러니까 이겨냈던 거네요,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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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게 수시로 살피면서 이 제때제때 영양소를 줘야만이 나도 이겨내고 거기에 대한 성장 억제제랄지 여러 가지 이제 칼슘제랄지, 예, 이제 필요한 부분에서 하는 거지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고 계속 상태를, 예, 살피면서, 예.
네. 아, 야, 진짜 제가 이거를 보신 채널을, 제 채널을 보신 구독자분들도 다들 감탄하실 거예요. 배추 때깔이 진짜 이렇게 초록배는 진짜 작년에 이맘때 보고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올해 배추는 이런 배추를 제가 못 봤거든요.
내가 그게 거진 고지가 한 이백오십 고지 가까이 돼요.
아, 여기가 이백오십 미터. 저는 아까 백오십이라고 했는데.
예, 산, 예, 아니, 이제 동네가 한 백오십 미터 고지대가 되고, 여기는 한 기본적으로 한 이백오십 고지 정도 지금, 예, 이제 그러다 보니, 예, 그러다 보니까 서리도 조금 늦게 오고, 아, 그런 또 이제 장점이 있죠.
네. 아, 해발 이백오십 미터. 아, 그런 또 장점이 있고. 아, 그래서 서리를 좀 안 맞은 것도 영향이 있겠네요.
예, 좀, 네, 그런 산 쪽이라 본 게, 어, 기온 차이도 있지만 밤에 밑에서도 서리가 와요.
아, 그래요?
아, 밑, 위에서부터 내려가는 게 아니고, 예, 거꾸로 그래요.
어, 위에서부터 오는 게 아니었어요?
예, 노지부터 <laughs> 올라오는 거예요. 위에.
아, 그렇구나.
그리고 해를 빨리 뜨니까 또 빨리 일찍, 예.
음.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정관, 진짜요. 여기 장관, 진짜 장관입니다. 여기 곳곳이요.
<laughs> 아, 그리고 참,
아주 그냥 산속에 둘러싸여 있어요. 아니, 이런 환경에서 배추가, 어?
정말,
해발 이백오십 고지에서 이렇게 자라니 배추가 안 마실 수가 없겠네요, 진짜.
예, 아이, 그냥, 예, 예, 밭도 얕고, 상당히,
자, 진짜 속을 한번 보고도 감탄을 합니다. 와, 제가 한번 뜯어서 진짜 먹어봐야 되겠어요. 살짝만. 어, 요, 아, 요 정도면 돼. 아니, 또 상품성 없게 뜯으면 안 돼, 또.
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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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laughs> 이 진짜 너무 꿀맛이에요, 꿀맛.
아, 음,
네.
배추.
꿀맛.
어, 진짜 이거 제가 진짜로 맛이 어떤지.
거짓말 꿀맛이에요.
어.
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이 맛을 모르죠. 태백 고랭지.
설탕 뿌린 거 아니야 진짜?
아, 설탕 안 넣어요. 설, 설탕은 안 넣어요.
아, 내가 제가 며칠 전에 제 배추 수확하고 달아서 제가 감탄을 했는데 제 배추는 게임이 안 됐네요.
<laughs> 음. 음, 게임이 안 되죠. <laughs>
아, 배추 농사는 진짜 대표님한테 와서 배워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 전국 이십 년 이상 노하우가 있어야만이 이런 저 올해 사실 비가 자주 와가지고 사실 농사가 좀 어렵긴 했어요.
와, 진짜 끝내줘요, 끝내. 그죠?
하지만
진짜 배추가 꿀배추라고 해도 진짜 거짓말이고 진짜 맛있네요. 그러면 대표님, 근데 이거 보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배추 사고 하시, 사고 싶어 하실 것 같아. 근데요, 안타깝게도요, 이만, 오늘 몇만, 몇만 평 지으셨다고?
예, 예, 올해 얘가 제가 한 이만 평 정도 돼요, 평수가.
배추 농사 이만 평을 하셨는데요.
예, 예,
대표 조금 이만 평을 지으셨는데 벌써 예약이 다 끝났대요.
예, 끝났어요, 올해는.
그리고 저기 밑에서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laughs> 음,
그 가공, 절임 배추하는 가공센터가 있으시다고.
음.
그것도 절임 배추가 벌써 다 예약이 끝났다고요. 그래서 내년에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이거를 뭐 일찍 알았으면.
아니, 그러면은 제가 샘플로 천포기만 예약을 받아줄게요.
예. 천폭이나?
예.
아, 뭐 절임 배추로?
예, 예약만 선착순으로, 예.
어, 가능해요? 아, 그러면 혹시나, 음.
예. 그 대신 디데이를 어, 이틀을 잡아서 딱 이틀만, 음,
아, 그러니까, 아, 혹시나 진짜 절임 배추 필요하시는 분은요, 어, 들깨 아줌마, 어, 댓글에 남겨주시면 천포기 정도는 또 빼놓고 샘플로.
늦게나마 내가 예, 예, 한번 맛보기로, 음, 예. 한번 내 샘플로, 예.
아, 저한테는 천포기가 어마어마한 폭인데, 대표님한테 천포기는요, 샘플이래, 샘플이.
예. 우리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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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맛보기로. <laughs>
야, 이렇게 스케일이 다릅니다.
음,
저는 정말 소농이고 여기는 대농이라 정말 느낌이 다르네요.
음, 예. 그 대신에 이제 제가 맛있는 걸 드리기 위해서 샘플로 드리는 것이지, 쉽게 말하면 이건 다 예약은 돼 있는데, 제가 저 선포기 정도는 한번, 예, 빼서, 예, 구독자한테, 예, 내가 우리 왜 그냥 들게, 예.
예. 예. 아, 그래도 구, 구독, 아, 구독자. 그러면 혹시 절임배추 필요하신 분들은 그러면 뭐 가격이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어떻게 되나요?
음, 어, 쉽게 말하면 지금 십 킬로그램 단위는 이만 원이고, 이십 킬로그램 사만 원씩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아, 십 킬로그램는 이만 원, 그 다음에 택배비 포함해서, 그리고 이십 킬로그램는 사만 원에 택배비 포함이라고 하니까요.
예, 택배비 포함해서, 예, 사만 원. 예.
또 수확하시는 거 한번 또 보고요. 제가 또 절임배추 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올해만 들깨 아줌마한테 한번 내가 저 상품을, 예, 구독자한테 <laughs> 아, 예, 상관없습니다.
아, 근데 아무도 주문, 그 주문 안 하시면 어떡하나? <laughs> 상관없대요.
<laughs>
그럼 배추를 저도 사실 백십 포기 심었는데 스물 몇 포기 죽어가지고 한 칠, 팔십 포기 수확을 하거든요.
예, 음, 예, 음,
저한테는 그게 정말 대단한 거였는데 요거를 이렇게 손질을 어떻게 하면서 수확을 하세요? 배추를 자를 때 겉잎을 좀 띄고.
예, 예, 지금 내가 작업하는 거 한 포기만 내가 보여드릴게요.
예, 예, 예. 이제 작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예, 자, 이렇게, 예, 배추를 상하기 때문에 수확할 때는 그냥 이렇게 벗겨서 뿌리만 자릅니다.
쪽으로, 예.
이렇게 깨끗하니.
아, 그냥 제낀 다음에,
예, 뿌리만, 예, 뿌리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보면은 많이 상하지 않았습니다. 예. 배추잎이. 그죠?
어, 네.
상하지 않고 이렇게 조금 안 좋은 시퍼런 부위만 살짝 다듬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게 좀 건잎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제 대부분이 좀 건잎을 좀 싫어하는, 예, 너무 좋은데요.
네. 근데 대표님 겉잎은 진짜 다 쓸 수도 있겠어. 너무 쌩쌩해서.
그래도 이제 채가 길어서 좋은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너무 시퍼러면 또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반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자릅니다.
아,
이게 자르죠. 자, 이렇게 잘라 보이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손질 방법이 바로 여기서 이렇게 쪽을 냅니다. 내 쪽을.
절이기 전에 이렇게, 어,
예, 쪽을 냅니다. 여기에서 이걸 이렇게 V 홈을 파서, 예, 깔끔하게 <clears throat> 봉지를 한 다음에 이게 이제 소금에 절이는 겁니다.
어, 부위를 딱 내네요. 아, 이 상태에서 소금에.
간수물에. 그러다 보면 굉장히 깔끔하죠. 그죠?
네.
이 상태로, 예, 예, 굉장히 맑고, 예, 청명하고, 속이 또 가죽도 얇고 해서 굉장히 저 고소하면서도 달면서도, 예, 오래 갑니다, 이게.
아니, 배추 꼭 세척 안 해도 너무 깨끗하다, 진짜. 네. 아니, 진짜 저희가 배추, 배추가 고소하고 달달한 걸 진짜 지금 맛보고서 느꼈어요.
절임도. 예.
와.
이렇게 손질하면,
그러면 좋은 배추를 고르실 때 혹시 일반적으로 이제 배추를 사실 때 고추를 많이, 아니, 배추를 본다 그러면 어떤 걸 딱 보고 구입을 하면 좋을까요?
예, 이게 일단 이, 이렇게 보듯이, 예, 색깔이 좀 투명해야 됩니다. 이렇게 선명하니, 예, 초록도 선명하고 이 배추 속을 보면은 굉장히 이게 노란 부위가 선명해야 됩니다.
아, 초록빛이 선명하고, 아, 노란 부위가 선명해야 되고.
그 다음에 꽉 찬 거보다는 이렇게 설렁설렁이 이렇게 거운 이렇게 뜯어질 정도.
아, 그러네. 보기에는 꽉 차 보이는데 안 그러네요.
예, 예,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잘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이게 이 상태가 거의 구십 퍼센트 속이 찬 겁니다.
아, 그러니까 한 팔, 구십 퍼센트만 속이 찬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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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꽉 차도 좀 이렇게 간수도 그렇고 좀 이렇게 절임도 안 되는 상태도 되고, 예, 간이 잘 안 배이는 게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예, 배, 좋은 배추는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성장했을 때가 제일 맛있습니다.
아, 팔, 구십 퍼센트.
예.
그러면 이 배추는 한 몇, 며칠 정도 자란 배추예요? 보통 한 구십 일 정도 뭐,
이게 지금, 예, 보통에서 백이십 일을 생산 기간을 잡는데요.
아, 그러면 만생종인가? 그러면 좀, 아,
예, 예, 그렇죠. 예, 지금은 이제 우리가 지금 된 이것이 한 백 일 정도 이렇게 지난 겁니다.
백 일 정도 된 배추.
예.
그러니까 지금처럼 밤낮 기온이 좀 추우면서 이런 기온이 있어야 이 배추가 또 맛이 있잖아요.
예, 본격적인 수확 기간을 시작한 거죠. 예. 예. 그러죠. 예.
예.
쉽게 얘기하면 밤낮 차이가 나면서 가을에 찬바람이 불어야 맛이 또 형성이 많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확실히 느껴져. 그런데 요번엔 진짜 병들이 많이 와서 배추들을 일찍 수확하셔서 김장하는 농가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어, 시, 임실의 신덕 고랭지 배추는요, 이렇게 날짜를 꽉 채워서 이렇게 초록 빛깔의 배추를 수확하고 맛있게 절이는 배추를 하니까요. 그 모습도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수확한 배추를요, 이제 트랙터에 싣고 이제 트럭으로 이제 이동하고 있어요. 워낙에 많은 양이다 보니까 이렇게 한 포기 한 포기 수확을 하는 것도요, 정말 보통 일이 아닌 것 같네요. 와, 진짜 배추 때깔이요, 너무 좋습니다.
자, 이 배추들이요, 좀 전에 금방 밭에서 보셨던 배추들입니다. 임실의 신덕면의 고랭지 배추, 아주 속이 아주 노란이 때깔이 아주 좋지요. 제가 좀 전에 밭에서 먹어봤던 그 배추네요. 자, 이렇게 기계에 자동으로 커팅이 딱 되고요. 자, 배추를 이제 소금으로 절이는 중인데요. 와, 진짜 때깔이. 자, 제가 알기로는 이 배추가 소금이 또 중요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배추를 올리고 이제 소금을 위에다 이제 뿌리는 건가요?
네.
어떤 소금을 뿌리는지.
오 년 된 소금요.
오 년, 아니, 소금이 오 년이나 됐어요?
네, 간수 다 빠졌는 거예요.
아, 간수를 오 년이나 된, 간수된 천일염을 지금 뿌리고 계신데요. 아니, 뭐 소금을 쪘는 짜지 어떻게 달아.
아, 소금 따, 이거 맛있어요.
야, 소금을 아낌없이 부으시네요. 아, 이렇게 물 없이 절구는 거구나.
예, 재, 재갖고, 한, 한 세 시간, 한 네 시간 있다가 이제 또 물, 물 담가갖고 다시.
아, 이렇게 소금을 뿌리고 세네 시간 후에 이제 물로, 정말 요게 항아리가 어마어마한 항아리입니다.
네.
와, 항아리 모양처럼 생겼어요. 저 배추 이렇게 절구는 거 처음 보거든요.
항아리요, 항아리.
자, 진짜 배추가요. 와, 너무 좋아요.
이, 이런 배추 없어요.
아니, 나는 임실에 저도 살지만 임실에 이렇게 고랭지 배추가 있다는 걸 알고 너무 오히려 내가 키운 것 같이 뿌듯해.
그래. 그렇죠.
와, 이 유명한 배추가 저희 임실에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절근 다음 오 년 된 천일염으로요. 이렇게 소금을 뿌리고요. 그리고 한 세네 시간 후에 이제 물을 끼얹는다고 하시네요.
그래.
자, 여기서 이제 세척 과정을 마치고요. 요건 지금 요것도 이렇게 소금으로 절거 놓은 거.
여기
절거 놓은 거. 와, 배추 정말 배추 상태가 이렇고요. 그 다음 여기도 이제 절거진 거예요. 배추들. 아주 배추꽃이 활짝 폈습니다. 자, 이렇게 세척 과정을 세 번 하시나요? 세 번 정도 세척을 하시고요. 지금 요게 완성된 절임 배추 완성입니다. 자, 지금 한 포기 한 번 쪼갠 거를 자, 이렇게 됐어요. 와, 탄력이 이게 배, 절임 배추가 잘 절여지면 배추가 이렇게 탄력 있게 잘 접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자, 요게 절임 배추인데 잘 절여진 배추는 어떤 상태를 보고 알 수 있을까요?
이게 이렇게 딱 접었을 때 똑 소리가 안 나야 돼요.
네. 아, 접었을 때 소리가 안 나요?
예, 예,
어, 한번 접어봐요. 그러면 이렇게?
예. 이렇게.
아, 그게,
이게 소리가 나면 설 죽은 거.
아, 소리가 나면 설 익은 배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예. 간이 잘 먹은 거예요.
아, 그렇대요.
네.
그래서 요거 진짜, 요게 잘 절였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딱
네, 이거를 소개치를 이렇게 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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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개치. 그래서 딱 잘라보고 소리가 딱 나지 않는 거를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네, 네.
네. 자, 이렇게 임실 신덕에 제가 고랭지 배추를 어, 수확을 하고요. 또 이렇게 절임배추를 만드는 농장에 왔는데요. 저도 오늘 여러 가지를 또 배워가는 하루를, 하루가 되었습니다. 혹시나 절임배추 필요하시면요, 여기 대표님께서 천, 천 포기 정도만 여기 뒤로 빼놓고 어, 저희 구독자님한테 판매도 가능하다고 하시니까요. 들깨아줌마 설명란에 제가 연락처 남겨놓겠습니다. 들깨아줌마 연락처로요. 어, 배송 받을 날짜, 그리고 이름, 연락처, 주소, 그리고 몇 킬로 하실지 여부 남겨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모두 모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해피데이!